자, 이십삼 페이지 오행의 소속궁 이렇게 써있죠. 오색의 소속궁. 다섯 가지 색 맨 밑에. 자, 청색 근심 걱정이에요. 백색 일이 쇠사 나빠지는 거 이런 거예요. 백색 옆에 쓰세요. 백호대살 이것도 돼요. 백호대살 어디서 나와요?
흰살.
아, 흰쌀에서 나오잖아. 자, 백색. 백색은 백호대살이는 뭐냐면 급사, 뭐요? 행사 이런 데도 속해요. 저 그, 백색은. 그 다음에 저 옆에 가면 흑색 있죠?
네.
상병은 뭐냐면 아파서 죽는 병. 그 다음에 형벌 뭐야? 사망. 그 다음에 적색, 관재, 구설, 송사, 재난, 화재. 화재가 이쪽으로 빠졌죠? 어, 화재를 곧다 넣으세요.
음.
그 다음 황색은 기운 이렇게 써있죠. 그렇죠? 거기다 쓰세요. 자색 그렇게. 자색 이렇게 자자 이런 자자 써요. 한자로.
네.
자색이라고 아세요?
네.
약간 색깔이 있으면서 밝아죽죽한 색깔. 그럼 여러분 이런 거죠. 야, 너 혈색 좋다 하는 게 자색이에요.
화, 누렇기만 한 색깔은 아니라는 얘기죠.
응?
누렇기만 한 색깔은 아니죠.
아니, 빨간색은 불나는 색깔이지. 근데 이렇게 보면 선홍색 비슷하게 하면서 약간 밝아죽죽 하면서 색깔이 윤기가 있어야 자색이지. 빨간 건 빨간색이에요.
아, 그럼 황색은요? 선생님 여기 황색은 좋다 했어요.
황색은 그 쓰세요. 가을 들판. 가을 들판에 벼가 어때요? 황금 들판처럼 누렇지.
누렇죠.
그게 누렇어요. 근데 누렇다고 얼굴이 누렇게 떴네. 이게 누런 게 아니야. 그건 황달기지. 어, 황색도 잘 봐야 돼요. 누런 떤 건지. 누런데 황금 들판 같이 윤기가 있는 거예요.
음.
그게 이 기색론에서는 간단하게 보는 방법이 다섯 가지. 이렇게 누렇게 떴냐 안 떴냐 이거. 빛깔이 있느냐 윤기가 있느냐 그 색깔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흔히 이렇게 이렇게 뭐 돋보기 보고 되는 게 이 색깔 보려고 보는 거예요. 색깔 보려고. 근데 하여간 제일 좋은 게 뭐냐, 윤기.
음.
뭐 관상에서는 윤기예요. 왜 흔히 가면 점 다 빼세요 그러죠?
네.
근데 점도 점도 윤기가 있으면 뺄 필요가 없어요.
없다.
윤기가 있는 건 보디가드야. 수호령 이런 거. 그러니까 입가에 반짝반짝 빛나고 반질반질한 윤기가 있으면 식복을 지키는 장군이야. 딱 이게 색깔이 죽으면 식복을 깎아먹는 왼수고.
음.
이 색깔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점도 이렇게 튀어나와갖고 반질반질하면 뭐예요? 장군이야. 지키는 거야. 뭐 거기에. 근데 새카맣지가 않고 희끄무리 둥둥한 거는 전부 뭐예요? 유성이야, 유성. 유성이 뭔지 아시죠?
네.
자, 이게 오행이에요. 토성, 코가 토잖아. 수성, 태양, 달, 목성 이렇게 됐잖아. 금성, 이 사이를 뭐가 다녀? 아, 유성이 다니잖아.
아, 유성이 돌아다니는, 돌아다니는 성, 저 별.
유성. 유성이 뭐예요? 아, 아 별, 또더리 별. 응? 헬리, 혜성. 유성, 혜성이야. 가다 부닥쳐, 안 부닥쳐?
네.
그게 그거예요. 유성은 다 빼야 돼, 안 빼야 돼?
네.
빼야 되고 이렇게 도톰하니 새카만 건 좋게 보는 거야. 항상. 그렇기 때문에 뺄, 이게 이런 거야. 어떤 점이 운 좋을 때 새카맣다가 어느 날
눈이 빠짐.
빠지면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운 빠진 얼굴도 한번 잘 보세요. 요새 패널 중에 서아무개씨라고 이거 하던 사람 있어.
아, 저 호텔 저기 사장 하던 거요?
아이씨. 응.
네.
응? 얼굴 탁 보니까 운이 빠졌어, 갔어.
빠졌,
살이 빠졌어, 안 빠졌어?
아, 빠졌어요.
빠졌잖아. 운이 싹 갔잖아. 아, 운 갔구나. 딱 보이잖아요. 본인만 모르지. 그러니까 어, 황색 이렇게 깊은 색. 자, 그 다음 성형체 이렇게 썼어요. 목소리, 형상, 체상 해갖고 삼십육 응이라고 써있죠. 이십사 페이지 위에.
네.
그래갖고 성음, 형상, 체구. 이거는 어려우니까 뺍시다. 이거는 뭐냐, 목소리로 보는 건데 이건 어렵고요. 그 밑에 일행선사 뭐요?
인형도.
인형도 이렇게 썼어요. 일행선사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어, 쉽게 얘기하면 도를 닦은 사람이야. 도를. 선사는 뭐에서 닦았을까?
인상?
참선. 달마?
대사.
대사가 아니고 달마 선사예요. 그 사람은. 몇 년 면벽했어?
칠 년? 십 년? 구 년?
구 년. 구 년 면벽해서 탁 깨달은 거야. 아, 만물의 이치가 다 얼굴에 있구나.
자,
그래서 달마상법을 만들고 취합한 거예요. 일행선사라는 분도 사람이 우주를 담고 있구나. 어디에? 얼굴에. 그리고 딱 깨우치고 모든 이치가 그렇게 들어가 있다고 해서 그림으로 그려서 남긴 게 일행선사 뭐야?
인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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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도. 이거 중요해요. 일행도와 인체 대비 이마, 이마는 뭐예요? 머리. 자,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누구 거?
남자, 여자,
이건 여자 거 이렇게 됐어요. 자, 남자는 여기 머리에 이게 머리. 이게 지금 여기가 뭐 있어요?
눈썹,
아, 눈썹 있잖아요. 이렇게 눈썹 이렇게 눈썹 있고, 요거는 뭐야?
예.
코. 요건 입.
이,
요거는 뭐야? 법령.
영,
법령이에요. 그렇죠? 요것도 눈썹, 눈썹, 코, 뭐야? 법령.
음,
자, 요거는 여자는 뒤집어져 있고 남자는 서 있어요.
서 있고,
자, 요걸 잘 봐라 이거야. 요거를 일행선사가 딱 공부하면서 아, 이 사람이 대중이 알기 쉽게 풀이하려고 이렇게 그려준 거야. 그게 유명한 거야, 이거 관상에서는. 그러니까 가끔 여러분이 왜 뭐 텔레비 보면 채널로 누구 나와서 막 떠드는 거 여기 다 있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어떻게 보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반인들이 몰라서 그렇지. 자, 그러면 이마 머리, 이마 머리가 여기. 자, 목구멍이 어디예요? 인당이라고 써있죠, 거기.
인당, 네,
자, 이마는 머리, 목구멍은 뭐야?
인당, 음, 내장,
인당. 눈썹은 손, 코는 내장, 법령은 발, 이거야. 만약에 여기에 흉터가, 눈썹과 눈썹 사이가 뭐라, 뭐라 그래요? 명궁이라고 그래요.
명궁,
여기 흉터가 있다? 그럼 남자는 어디에 문제가 온다?
목,
목구멍. 이걸로 뭘도 알 수 있어?
질병,
질병. 질병을 알 수 있죠. 그럼 어디서 많이 쓸까? 환희상.
한의사,
환희산이 맥진. 맥진하죠? 그 다음 뭐야 이거?
촉진, 만져보는 거,
찰진. 찰진. 그 다음 만져보는 거. 촉진. 혓바닥 보는 거. 설진.
설진,
설진이야 몰라. 혀 좀 내밀어 보세요. 그 내밀잖아. 그게 설진이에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건 문진.
문진,
그게 몇 가지를 해갖고 병을 알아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쫙 쳐다보고 관상으로 쳐다보고 하는 거예요. 응? 관찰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여기에 문제가 생기고 여기 흠이 있고 여기에 상처가 많으면 이 사람은 뭐가 나쁜 거야? 목구멍, 이마 여기 써있잖아. 예? 자, 여기에 문제가 있으면 머리가 아픈 게 많이 나온다.
머리, 음,
그, 그, 그게 이게 일행선사의 그걸 보는 거예요, 지금. 자, 눈썹 있다. 눈썹은 애들 어디에 행해요?
팔,
눈썹이.
아이씨, 팔이죠?
네,
예.
팔인데 여기 보시면 힘쓴, 힘센 권투 선수를 보면요, 이게 찢으면서 여기가 이렇게 뭉쳐있어.
어, 그렇죠.
눈썹이 뭐야? 뭉치면 이게 뭐에 해당해?
주먹,
주먹. 이렇게 뭉쳐있으면, 야, 이놈 힘 좀 쓰겠네.
쓰레기,
저걸 갖고 끝에가 뭉치면 핵주먹이라고. 누가 핵주먹이었어요?
타이슨, 타이슨.
응? 타이슨이잖아. 끝에가 이렇게 착 뭉쳐있잖아, 눈썹이. 그럼 한 대 맞으면 가. 야, 저거 팔 힘이 대단하구나.
장난 아니구나.
그 눈썹이 짙으면서 이렇게 끝에 이렇게 탁 뭉쳐있으면 통뼈야. 그래서 눈썹 짙은 사람이 팔의 힘이 센 겁니다.
내가
이거 어디에 해당한다? 팔에. 근데 어떤 사람이 눈썹이 가다가 끊어졌어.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야.
팔에
이쪽이 끊어졌냐, 이쪽이 끊어졌냐에 따라 좌우측은 뭐야? 다르죠. 우리가 볼 때는 십이 궁에서 눈썹은 형제니까 형제의 문제가 있다는 거 하고 팔의 문제도 딱 이렇게 보는 거예요.
괜찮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코는 뭐라 그랬어요? 거기?
음.
내장.
내장.
코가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야 되는데 코가 어디 여기 쏙 들어갔다든지, 코가 뭐야? 삐뚤어졌다든지, 코에 큰 흉터가 있다든지, 코의 색깔이 나쁘다든지, 무슨 기관이에요? 내장기관이에요. 그럼 코 색깔이 안 좋다 그러면 내장기관에 문제가 있다는 증거야. 그러니까 절대 색깔이 그냥 오지 않아요.
음.
사람 운이 가면 색깔부터 싹 가.
나온다.
운이에 따라 색깔부터 가버렸어요. 이게. 그래서, 그래서 이 관상 보고 운을 안다는 거는 색깔이 가는데 현재 운을 가장 정확히 보여주는 게 뭐다고?
인상.
관상이다.
관상.
현재 운을 가장 정확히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관상 보기가 어렵기는 참 어려운 거야. 이게 쉬운 거 아닙니다. 그냥 뭐 코가 어떻게 생기면 어떻고 이런 거는 한 두어 달만 열심히 달달달달 보면 알아. 기색 보고 그걸 판단하는 게 어렵지. 관상 보고 잠깐 나가서 얘기해 주는 건 쉬워요. 그건 이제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느냐가 아주 힘든 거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사주, 관상, 풍수 이걸 다 본다는 거야, 이름을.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사람을 뭐야 알아내는 거지. 그 사, 관상 하나만 보고 사람을 다 맞추기 진짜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어, 코는 내장, 법령은 뭐다? 발.
발.
발이에요, 발, 발. 아시겠죠? 이게 법령이. 발이에요. 그래서 이게 발이에요, 이게. 이게. 그럼 여기가 끊어지면 팔에 문제가 오는 거야, 이제.
다리에 문제.
뭐 관절염이 오고, 뭐, 여기 오고, 이러는 겁니다. 이걸 얘기했고, 여자는 정 뭐예요?
반대.
반대죠? 거꾸로 보시면 되지.
네.
여기는 문제가 오면 여자 생식기. 이건, 이건 똑같이 내장이죠.
예.
손발이 바뀌었죠?
예.
입하고, 여긴 입이고. 아시겠죠? 이 뜻은. 그걸로 질병도 보고 사람의 인체를 보는 것이 일행선사 뭐예요?
음.
인형도인데, 인형도는 주로 질병을 많이 보죠.
음.
그렇잖아. 이거 갖고 뭐가 어떻고 저떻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 네? 이해하시겠죠? 요거 갖고 질병을 많이 본다. 체크를 많이 한다. 근데 간단해, 안 간단해?
네.
간단하고 좋으니까 인형도가 많이 인형 되는데, 현대 한의사들이 요새는 이런 거를 안 배워. 옛날에 다 배웠는데.
자, 넘어가시고요. 육수라는 거는 육수, 부진 육수가 나오죠. 육수라는 것도 어 이제 우리가 보통 많이 공부하는데 이거는 그냥 넘어가죠. 이건 관상인 그 다음 팔쾌. 팔쾌 어디서 많이 배웠어요?
주역.
주역. 그래서 자, 여기다 그냥 설명할게요. 자, 팔쾌. 이게 이제 남자니까. 자, 여기가 뭐예요? 진쾌. 아이, 다 했잖아, 우리.
예,
풍수 때도 했고, 주역 때도 했잖아.
예,
진쾌. 그 다음, 아, 선쾌.
음,
그 다음, 여기, 이쾌.
이케,
이.
그 다음, 여기, 아이, 곤쾌.
케케, 아, 곤케,
여기,
케케,
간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공부를 사주, 관상, 주역, 풍수 뭐 이거 다 하잖아요.
예,
다 공부하면 다 한 덩어리일 거 아닐까.
예, 한동안
이론 다 하나예요. 그러니까 사주 하나만 배운 사람은 고기만 매달려 있어. 관상 하나만 배운 사람은 관상만 매달려 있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공부를 두루두루 많이 하면 두루두루 넓어져 시야가. 거기다가 또 어, 종교는 어디에 해당할까? 천인지에서.
음.
인에 해당하지.
종교하는
종교는 뭐냐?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를 예수님, 부처, 석가모니, 소크라테스가 사람한테 가리켜서 사람을 뭐 하려고?
고맙습니다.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하니까 인에 해당하지. 그 종교가 숙명이 아니잖아. 종교는 깨우치기 위해서 만든 거지. 종교가 숙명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부처님의 말씀 맨날 뭐라 그래? 로고스 그러잖아요. 로고스. 어? 말씀대로 산다고 그러잖아. 그 말씀이 뭐예요? 인의에 해당하는 겁니다. 인. 그래서 내가 깨우쳐져 안 깨우쳐져? 깨우쳐지면 숙명과 뭐 땅의 기운도 뭐예요? 자기가 알아서 그걸 깨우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깨우치기 위해서 종교가 있는 거예요. 종교는 우리 천진 사상에서는 어디에 해당해요? 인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성인 말씀도 배워야 돼, 안 배워야 돼?
예.
배워야 돼요. 내가 언제 기회가 있으면 역술인이 배워야 할 종교, 그리고 불교편, 기독교편, 증산도편 이걸 가르쳐야 돼. 왜 가르쳐야 되는 줄 아세요? 결국 숙명은 뭘로 고쳐야 돼? 깨우침으로 고쳐야 돼요. 숙명 고치려면. 운명 숙명을 알고 뭘 배워야 돼요? 깨우침을 배워야 이게 뭐예요? 진정한 힐링으로 가는 거고 진정한 운명을 개척하는 거지. 그걸 모르면 힘들어요.